네, 김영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주 전형적인 가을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근데 연구소에는 조금 겨울을 재촉하는 아주 그런 기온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벌써 며칠 전부터 히터를 켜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이 공부하는 사람들, 특히 학자들은 그 예로부터 많이 회자되는 말 중에 하나가 그 묘심, 고양이의 마음을 지녀야 한다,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. 고양이의 그 마음, 그 특성을 일반적으로 한 세 가지 정도 이렇게 나누는데, 고양이의 마음은 개와 다르게, 이제 우리가 개하고 많이 이렇게 비교를 하잖아요. 고양이를 볼 때. 고양이는 이 특성이 세 가지가 있는데, 학자들의 그 마음, 그 자세와 아주 흡사하다고 해서 이렇게 많이 이제 세속에서 쓰고 있는데, 이 고양이의 마음은 이 개와 다르게 특성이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래요. 비행기에 떠가지고. <clears throat> 고양이의 마음은 이 묘심, 묘심이죠. 그 mentality, Mentality of cat. <clears throat> 이 고양이의 마음은 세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 호기심. 에? 호기심이 굉장히 높다고 그래요. 이 curiosity라고 그러죠. Curiosity. Curiosity가 굉장히 높다. 호기심이 많다. 두 번째는 자존심. 자존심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. 이 self respect. 자존심이 개하고 다르게 엄청 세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학자들은 모름지기 이 고양이 마음을 지녀야 한다는 이유가 이제 여기에 많이 있고, 세 번째가 이제 그 고독. 이 고양이는 이 개하고 다르게 이 고독을, 응? 잘 즐긴다는 거예요. 이 고독을 아주 즐긴다는 거예요. 예.
Solitude. 그러니까 <coughs> 이 고양이의 마음은 이 호기심도 많고 self-respect, 자존감도 아주 높고 이 고독도 아주 잘 즐기는 이런 세 가지 특성이 있는데, 학자들이 가져야 될 그 자세와 아주 흡사하죠. 그 호기심은 저도 많고 자존심도 아주 비교적 강하다고 하는데, 고독도 그래도 비교적 잘 이제 느끼고 하는데 <laughs> 이 자존심, 고독. 아니 이거 오늘 이게 저녁 때까지 제가 논문 하나 지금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데, 이거를 지금 카테고리를 좀 제대로 짜야 되는데 지금 아침 못 자고 있어요. 마침 또 전화가 띠리링 왔네. 이제 지인분한테 아주 그 귀한 고량주, 중국에서 아주 귀하게 생산된 고량주가 이제 그 어디 그 지인으로부터 이렇게 받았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연락이 왔는데 오늘 저녁에 술을 마시자고. <laughs> 그래서 아주 귀한 거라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마음이 흔들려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고독도 지금 즐겨야 되고 자존심도 이게 좀 이게 내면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되는데 지금 그 술 <laughs> 그 고량주에 지금 완전히 꽂혀가지고 그 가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저녁에. 그래서 학자의 마음을 지금 버리고 지금 이제 딸려가게 됐는데, 아 이게 굉장히 좀 그러네요. 그 술 얘기가 나왔으니까 얘기인데, 그 술 관련된 그 고사성어를 약간 이렇게 패러디해가지고 쓰는 말이 있어요. 오늘 뭐 어차피 이게 철학적인 강의라기보다는 그 저를 스스로 비판하는, 자아 비판하는 <laughs> 자아 성찰이라 할까요? 자아 비판이라 그러면 좀 그런데, 하여튼 그 술과 관련된 그 고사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. 있는데 약간 패러디해서 이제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이게 산전수전이란 말이죠. 산전수전, 산전, 예? 수전. 예. 그러니까 요 술을 요걸 주자로 두면 어떻게 됩니까? 예? 주를 산전주전. 산전수전하면 뭐예요? <laughs> 온갖 어려움을 다 이렇게 겪고 살아본 사람들은 산전수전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산전주전하면 어떻게 돼요? <laughs> 산에서 싸울 때 어떻게 해요? 어? 술을 동반시켜가지고 싸운다. 이게 술을 얼마나 많이 마시면 산전주전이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패러디를 할까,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고, 또 뭐가 있을까요?
그 인면, 예? 인면이라는 말이죠. 그러면 뭐가 생각나요? 예? 이 수심이죠? 인면 수심. 근데 이 짐승 같은 사람 얼굴이 꼭 짐승 같은 마음이라고 했잖아. 이거를 패러디해서 잠깐 이렇게 줄을 두면 인면 주심. <laughs> 사람 얼굴 딱 보면 술 생각이 난다. 술 잘 먹는 사람들 이렇게 딱 보면 아, 그 사람이 술 잘 마시고 그러면 아, 술 생각이 딱 나는 거지. 야, 그 술 마시는 그 마음, 그런 마음. 인면 수심이 아니라 인면 주심. <laughs> 오늘 저는 인면 주심을 지금 향해서 이제 가야 될 거예요. <laughs> 아, 되게 미안하네요, 오늘. 이게 있어요. 담, 수, 지교. 담수지교라는 말이지. <laughs> 물과 같이 담박한 그런 사귐, 그런 교제를 말하는데, 물과 같이 담박한 아주 뭐, 그리고 이거를 또 마찬가지로 이게 술, 예? 술 주자를 두면 담주지교. <laughs> 그러니까 술과 같이 담박한 술과 같은 사귐 <laughs> 교제. 오늘 저는 담박한 그런 <laughs> 고량주에 비쳐가지고 <laughs> 그 귀한 고량주라 그래가지고 괜히 사람의 마음을 막 흔들어가지고 예, 복권을 사지 않으면 흔들리지 않는다고 하죠. 예, 복권을 사면 이제 그때부터 이 사람의 혹시나 하는 마음 때문에 흔들리기 시작한다고 하죠. 이 고량주가 일반적인 고량주라면 그냥 넘어갈 텐데 <clears throat> 아주 귀한 고량주라고 그래가지고 사람의 마음이 이게 또 동하기 시작합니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이거, 예? 고독도 좀 즐기고 자존감도 좀 높여가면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오늘 딸려가게 생겼습니다. 오늘 하루는 학자의 양심에 약간 반하는 <laughs> 그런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